오늘은 급못타를 할 건데 미리 했어요. 저 지금 나가기. 포도를, 포도를 먹을 거예요. 응, 맞다. 나와보나. 요즘에 유행하는 건 몰라요, 저도. 여러분, 저희 엄마 진짜 착해요. 썰을 풀어드릴게요. 네, 우리 엄마가 어제 제가 공부를 빡세게 했거든요. 근데 엄마가 어, 뭐 이리 빡세게 해? 이렇게 살뻥이. 아, 이거 어제 빡세게 공부하는 건 맞는데 그런 말은 안 했어요. 그래서 내가 제가요, 엄마 나 쉬어도 돼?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어 그래 빡세게 했으니까 쉬어 이렇게 했어요. 오빠랑 같이 그거 보고요. 애니 그거 좀백 보고요. 좀비 되기 전에 하고 싶은 백 가지! 뭐야 저거 용, 용어인데? 이거 뭔지 아는 사람이요. 저도 몰라. 저도 모르는 사람은 구독 눌러. 뭐야 대하고 있어요. 저랑 같은 베이컨이 대하고 있는데. 아! 여러분, 이거 투독 나갈 겁니다. 제모타는 있잖아요. 오늘 제모타 했잖아요. 거기서는 네 거기서는 네 진짜로 제가 거기서는 떨어졌어요. 제가 떨어지면은 영상 종료라고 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아니 귀여워 하하하 말 안 잘 먹여줘. 여러분, 저 편집을 못하니까 이렇게 할게요. 너무 보이면 안 돼요. 여러분, 음, 근데 우리 엄마 진짜 착한 것 같아요. 어린이날 선물도 사줘서요. 우와! 여러분은 어린이날 선물은 뭐 사나요? 저는 루피 인형이랑 흔한 책 십구 권이요. 정말. 그리고 이월드까지 갔어요. 여기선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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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여기서 진짜인데. 어, 저 여기 진짜 잘해요. 하나.
여기 지름길, 지름길. 하나, 아, 둘, 아, 셋, 둘. 음, 왜 안 돼? 아, 아, 예. 진짜 어려워네. 저는 급못타가 더 쉽거든요. 근데 잼못타가 더 어려워요. 원래 사람들은 급못타가 더 어려운데 저는 급못타가 되게 쉬워요. 아, 근데 아우, 이거 깬 건 아니고요. 깨지는 않았어요, 저거. 쉬지 않고 달려. 이, 오, 저, 아니, 어, 그거, 현아남매가 외국에 가 있다고 했어요. 하나, 둘, 셋. 와, 이걸 어떻게 써, 저? 저 진짜 고수예요. 고수는 사실 아님. 키읔키읔. 어, 뭐야, 왜 죽었어? 여러분, 저 초보죠? 오늘 여기 나갈게요. 빡종했또. 어, 빡종한 길인 빡종타를 할까요? 빡종타 이 할게요, 이번에. 포도 먹고. 네. 음, 여러분, 저 현질하고 싶어요. 근데 엄마가 안 돼도. 히. 여러분, 저 진짜로 몰폰을 안 하고, 몰폰하면 저 큰일 나요! 엄마한테 진짜. 엄마가 지 근데 제가 학교를 늦게 제가 점으로 갔거든요. 네, 거기서 엄마가, 엄마가 너 왜 늦게 들어왔어? 했는데, 음, 집에 가서 보자 이렇게 했어요. 여러분, 진짜 저 이번 거를 깰 거예요. 깨지 못하면 연기할게요. 저 깰 거예요. 어, 근데 저 깰 뻔 했거든요. 빡종타는. 빡종타 진짜 쉬- 쉬워요. 물음표. 전 안 쉬워요. 이거 이도 나올 것 같아요. 삼, 삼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딱 십 센티미터만. <laughs> 자, 이거는 저 여러분 진짜 보세요. 아, 아, 가까이 왔으니 시작. 네, 이거 이렇게. 오! 네, 이거 이도 할게요. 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끝.